네, 안녕하세요. 이월 팔일 라쿤주식TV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장 그렇게 흐름은 좋지 않았는데요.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구사 퍼센트 하락을 하였고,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소폭이긴 한데 마이너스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을 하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과 외국인이 뭐 조금씩 매수는 하였습니다. 음, 뭐 개인 같은 경우에 좀 팔다가 뭐 조금 많이 회복하면서 플러스로 마감을 했고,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많지는 않지만 뭐 한 육백칠십억 정도 개인 매수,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뭐 백팔십억, 뭐 그렇게 편차는 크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요. 네, 오늘 제일 큰 이슈는 뭐 거의 다 아시겠지만 뭐 애플카 개발 협의 중단, 이게 뭐 주말에 얘기가 뭐 조금 나왔긴 나왔었는데, 뭐 기아차 관련해서 나왔긴 나왔는데, 이거를 아예 현대차에서는 그냥 아예 그냥 안 한다고, 하고 있지 않다고 공시를 했고요. 동시에. 그래서 오늘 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뭐 마이너스 육 퍼센트, 뭐 기아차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를 하락을 했습니다. 뭐 흐름만 봐도 완전히 꺾였다고 보시면 되고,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게 뭐냐면, 이게 흐름의 테마를 갖고 올라왔는데 이게 완전히 테마가 이렇게 되면 그냥 없어진 거거든요. 네, 뭐 가격 때문에 하락한 게 아니고 이거는 완전 테마가 소멸했기 때문에, 이거는 사실 한번 시간에도 한번 보게 되면 제가 봐서는 더 빠졌을 것 같거든요. 뭐 시간에는 뭐 일 퍼센트 정도, 네, 둘 다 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, 어쨌든 뭐 그렇게 흐름은 되게 굉장히 좋지 않다고 보셔야 되고, 현대기아차는 사실 뭐 저는 아예 뭐 보지도 않은 종목이긴 한데, 이거 자체가 사실 뭐 일월 달에 굉장히 탄력을 많이 받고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차라리 뭐 이렇게 뭐 예전부터 모았던 분들 같으면 굉장히 괜찮은 흐름인데, 일월 달에 타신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예전에 이제 제가 한번 일월 중순쯤에도 언급을 드렸는데, 이게 뭐 묻지마 삼성전자, 묻지마 현대차 이런 쪽으로 개인분들이 하여튼 많이 사셨는데, 이거 자체가 흐름이 이걸 보게 되면 일월 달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계속 매수를 했거든요. 뭐 물론 파, 중간중간에 팔긴 팔았는데 판 것보다 산 게 더 많고요. 뭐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뭐 일월 달에 굉장히 많이 샀죠. 뭐 이백 주 팔았지만 또 삼백 주, 이백 주, 뭐 백 주, 또 백 주, 이백 주 샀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사실 좀 손실이 계속 클 거라고 생각이 되고, 네, 너무 제가 좀 지향하는 이제 매매는 뭐냐면, 이렇게 올라온 종목들은 사실 꼭대기에서 많이 물리게 되면 사실 답이 없기 때문에 정말 좀 이런 투자는 조심하셔야 되고요. 네, 그래서 조금 뭐 듣고 계신 주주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조금 뭐 잘 탈출하셨으면 좋겠다는 뭐 생각입니다. 하여튼 네, 뭐 이런 악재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뭐 그것을 아셔야 될 것 같고, 네, 그리고 지금 뭐 다우 같은 경우는 뭐 견고하게 뭐 지금 선물 같은 경우도 뭐 오후장이랑 비슷한 흐름이기 때문에 오늘 뭐 미국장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 네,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건 뭐냐면, 이제 제가 기사를 보니까 뭐 일월 달에 이제 뭐 투자 주체별 순매수 상위 열 개 종목에 대해서 뭐 여기 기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주말에 제가 한번 읽었는데, 일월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실 뭐 개인 같은 경우에 뭐 삼성이라든지 현대차, 이제 뭐 엘지전자, 이거는 뭐 그렇게까지 크지 않은데, 이제 뭐 셀트 같은 경우에 이거 개인이 매수를 많이 했던 종목인데 다 마이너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정말 좀 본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, 계속 올라왔는 장이 이제 한번 꺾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올라왔다가 이제 일월 달에 꺾였죠. 이렇게 꺾였기 때문에 정말 이제 신중하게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이제는 뭐, 네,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래도 뭐 기관하고 외국인은 양호한 편이죠. 이렇게 일월에 삼천이백 이상 갔다가 뭐 삼천 이하로 빠지기도 했는데, 네, 개인이 좀 피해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좀 왔다 갔다 거렸는데, 네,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저는 사실 다날 한 종목만 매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거의 좀 쉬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네, 다날만 오늘 비중만 좀 축소했습니다. 오늘 다날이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일봉으로 보면 오늘 좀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본주에서 비중 축소를 했고, 오늘 뭐, 뭐 약 오백 원 정도 그냥 이거 뭐 세금이랑 수수료 때문에 네, 손실이 조금 있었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거의 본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잔고의 변화가 많습니다. 잔고 같은 경우 제가 마이너스 사백만 원이 금요일날 찍혔었는데 플러스 한 백이십만 원이 오늘 해서 마이너스 이백팔십만 원이 됐고요. 아무래도 오늘 뭐 아시겠지만 뭐 지놈이랑 솔렘이 오늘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. 네, 뭐 지놈 같은 경우에 사실 거래량이 막 되게 터지진 않았어요. 이 뭐 이십만 원 정도 터졌고, 그래서 아직 완전 추세를 돌렸다고까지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, 일단은 뭐 반등 정도 나왔다라는 것, 것에 대해서 뭐 좋아야 될 것 같고, 오늘 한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도 지난주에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였나? 한 그 정도였었는데 거의 뭐 절반으로까지 줄어들었습니다. 뭐 기간도 그렇게까지 많이 안 들어왔고, 네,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뭐 내일 한 번 더 조금 튀어 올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솔루엠 같은 경우도 오늘 뭐 흐름은 굉장히 좋았는데요. 그래서 뭐 크게는 많이 안 들어왔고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네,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, 그러니까 제가 뭐 신규 상장주라고 하면 이제 또 다른 비교를 하자면 뭐 카겜도 있을 거고, 카겜도 사실 예전에 매매를 했었는데 이게 팔만 원 뭐 후반까지 갔다가 거의 뭐 반토막 가까이 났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다시 요즘에 올라오고 있는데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이게 주가가 빠질 때는 정말 계속 빠질 것 같지만 이게 반등되는 시점은 오거든요. 뭐 요때라든지 아니면 이때라든지. 그러니까 저는 뭐 요런 구간을 좀 반등 나올 구간을 믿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뭐 지놈 같은 경우도 이게 이렇게 빠졌지만 이게 올라왔다가 다시 뭐 행보를 하더라도 한번 올라올 때의 타이밍은 된 것 같고, 네, 그래서 그런 것을 좀 염려해 두고 있습니다. 뭐 빅히트 같은 경우도 요즘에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빠졌지만 다시 한번 올라오고 횡보하다가 살짝 다시 빠지고 올라오는 그런 패턴. 그래서 계속 떨어지는 뭐 주식은 없다 보니까 뭐 솔렘 같은 경우도 이제 빠졌지만 오늘 살짝 횡보하면서 올라와줬고, 이런 식으로 다시 네, 항아리 모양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, 다날 같은 경우도 오늘, 오늘 그래도 외국인이랑 기관 좀 많이 들어왔고 거래량이 무엇보다도 좀 많이 터져줬기 때문에 오늘 삼백만 주 터져줬거든요. 그래서 오늘 흐름은 좀 괜찮다고 보고, 내일도 사실 저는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오늘 좀 안 좋았던 거는, 것은 조금 에스씨디 쪽인데 이쪽 테마가 오늘 다 하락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네, 오늘 콜드체인이 하락을 좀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안 좋았던 것 같고, 네, 뭐 마이크로 쪽은 그래도 오늘 뭐 섹터가 그래도 조금씩은 네, 다 상승으로 전환을 한 것 같습니다. 카뱅도 뭐 소폭이지만 다 올라왔고요. 네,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제가 썸네일에도 언급을 했지만 일단 설날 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종목을 늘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구 일하고 십 일밖에 안 남았는데 그것을 뭐 그렇게까지 막 매수를 많이 한, 하기보다는 좀 관망하면서 이제 조금씩 뭐 익절 나온 뭐 이렇게 수익 나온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씩 실현하시고, 네, 뭐 좀 관망하시면서 이제 이번 주는 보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되게 큰 변동이 있을 것 같진 않고 주말 뭐 사 일 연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매매를 하시는 것도 저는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라쿤 주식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